어릴 적 여름, 한 아이는 할머니의 마루 아래에서 세상의 모든 비를 품은 듯한 장맛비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빗줄기 속에는 단순한 날씨의 변화가 아니라 가족 간의 깊은 갈등과 전쟁이 남긴 흔적, 그리고 삶과 죽음의 그림자가 함께 흐르고 있었다. 장마는 한 아이의 시선을 통해 가족과 역사, 그리고 인간의 아픔을 담아낸 이야기다. 그 아이는 아직 세상을 제대로 알지 못했지만 그의 여름 장마 속에서 어른보다 더 깊은 감정을 배우게 된다. 비구름 집 안으로 들어온 전쟁. 이 이야기는 전쟁 중 피난처가 된 시골 마을에서 시작된다. 한 집에는 아이, 어머니, 외할머니, 큰어머니가 함께 지내고 있다. 전쟁으로 인해 가족은 분열되었고 아이의 아버지는 병으로 요양 중이며 외삼촌은 전쟁터로 떠났다. 가장 큰 갈등의 뿌리는 외할머니와 큰어머니 사이에 놓인 이념이었다. 외할머니는 불교적 관념 속에 조용히 삶을 받아들이는 인물이고 큰어머니는 기독교를 믿으며 강한 신념을 가진 사람이다. 서로 다른 믿음은 전쟁이라는 상황 속에서 더 뚜렷한 대립으로 드러난다. 아이의 외삼촌은 인민군으로 간 것으로 알려졌고 큰어머니의 아들은 국군에 입대했다. 하나의 지붕 아래 두 여인의 신념은 침묵과 말다툼 사이를 오가며 서서히 균열을 만든다. 아이의 눈, 세상을 보다. 아이는 아직 어리다. 세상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전쟁이 무엇을 빼앗는지 모른다. 그러나 그는 사람들의 표정과 말 사이의 침묵, 밤중에 문을 닫는 소리, 그리고 마당에 떨어진 핏자국 등을 통해 조용히 세상을 배워나간다. 어른들이 직접 말하지 않기에 오히려 더 깊이 느끼는 진실. 그것이 바로 이 소설의 핵심 감정선이다. 아이에게 장마는 단순히 비 오는 날씨가 아니다.
그것은 말하지 못한 고통이 울음을 터뜨리는 시간이며 사랑하는 이들이 서로를 등지는 순간이며 무언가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끝이 시작되는 시간이다. 부서진 아트 죽음의 소문, 그리고 진실. 어느 날 마을에 외삼촌이 죽었다는 소문이 퍼진다. 그 소식은 외할머니를 침묵하게 만들고 큰어머니를 차갑게 만든다. 외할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죽었다는 소문을 믿지 않으려 하며 불상의 앞에 조용히 절을 올린다. 큰어머니는 외삼촌의 죽음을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인다. 그는 인민군이었고 죽는 것이 순리라는 것이다. 그들의 말에는 믿음과 상처가 얽혀 있다. 외할머니는 아들의 죽음에 마음이 찢기지만 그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큰어머니는 신념으로 그것을 덮는다. 이 대립은 단순히 종교나 이념의 갈등이 아니라 사랑과 신념 사이의 모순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 모순은 아이의 눈으로 바라볼 때 더욱 잔인하게 다가온다. 흐릿한 안개 장마가 깊어질수록 비는 쉬지 않고 내린다. 마당은 질척이고 논은 잠기고 집 안은 눅눅한 기운으로 가득하다. 그 비는 집 안의 갈등을 더 숨기기 어렵게 만든다. 큰어머니는 자신의 아들도 죽었다는 소식을 접한다. 그녀는 처음엔 믿지 않으려 한다. 그러나 편지와 함께 전달된 진실 앞에 마침내 무너져 내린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울며 기도한다. 자신의 믿음으로 감췄던 감정이 이제는 감출 수 없을 만큼 무너졌기 때문이다. 그 모습을 본 외할머니는 말없이 다가가 큰어머니의 등을 두드린다. 서로 미워하던 두 여인이 그 순간 서로를 이해하게 된다. 전쟁은 모든 이념을 지워버리고 남은 사람의 눈물만을 남긴다. 초 장마가 걷히고 긴 장마가 끝나갈 무렵 아이의 기억 속 세상은 이미 많이 달라져 있었다.
그는 이제 어른들이 말하지 않아도 그들이 무엇을 느끼는지 안다. 외할머니는 지붕 위를 바라보며 긴 숨을 내쉰다. 그녀는 아들의 죽음을 인정하고 남은 가족을 위해 다시 조용히 일어선다. 큰어머니는 기도를 멈추지 않지만 그 기도는 이제 신념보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것이 되었다. 아이의 눈에는 세상이 조금 달리 보인다. 그는 더 이상 세상이 밝고 단순한 곳이 아니라는 걸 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사람들은 서로를 안아주는 법을 배워간다. 장마는 그렇게 모든 것을 젖게 했지만 그 비 끝에 남은 건 사람의 손길이었다. 사람은 살아가며 많은 것을 듣고 보며 배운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말해지지 않은 것들 속에 담겨 있다. 윤흥길의 장마는 이름 없는 한 아이의 시선을 통해 말보다 무거운 세상의 진실을 조용히 보여준다. 그리고 그 진실은 어떤 역사책보다 더 깊이 사람의 가슴에 남는다. 비구름 1. 장마란 무엇인가? 끝없이 내리는 전쟁의 비. 장마는 단지 계절적 현상이 아니다. 이 작품에서 장마는 끝나지 않는 전쟁의 상징이며 지속되는 가족의 고통이고 삶에 스며든 이념의 갈등이다. 비는 하루 이틀 오는 것이 아니라 여름 내내 쏟아진다. 그 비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젖게 하고 감정을 감추고 눌러오던 것들을 조용히 드러나게 만든다. 장마는 침묵하고 있었던 감정의 입을 열게 만든다. 정치도, 종교도, 신념도 그 비 아래에서는 그저 울음이 되고 눈물이 되고 사람의 약함이 된다. 그러나 그 약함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가장 인간적인 모습으로 드러난다.
흐릿한 안개 2. 말하지 않는 이야기, 아이의 시선으로 본 전쟁. 이 소설의 가장 큰 특징은 세상을 보는 시선이 아이에게 있다는 점이다. 어른들은 말을 아낀다. 감정을 감춘다. 슬픔을 숨긴다. 그러나 아이는 그 말하지 않는 마음을 더 섬세하게 받아들인다. 어릴 적 우리는 그런 순간들을 기억하고 있다. 어른들이 방 안에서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하던 밤. 울지 않으려고 눈을 감고 있던 엄마의 얼굴. 말없이 창밖을 내다보던 아버지의 뒷모습. 장마 속 아이도 그런 장면을 수없이 목격한다. 그리고 그는 그것이 말해지지 않은 슬픔이라는 것을 차츰차츰